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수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늘도 아버지를 만날 수 있고 예배드릴 수 있는 이 시간 주신 것에 감사드리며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역대상 11장 1절로 9절 말씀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시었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땅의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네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 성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우두머리와 지휘관을 삼으리라 하였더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우두머리가 되었고 다윗이 그 산성에 살았으므로 무리가 다윗성이라 불렀으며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로 성을 쌓았고 그 성의 나머지는 요압이 중수하였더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이 캄캄하다 싶을 땐 과거를 돌이켜보면 됩니다. 그때도 캄캄했던 날인데 어떻게 인도해 주셨지? 아, 그래 하나님께서 하셨지? 하고 나면 오늘을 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였다가 본국으로 돌아왔지만 70년 동안 버려진 듯 있었던 이 땅을 이제 어떻게 하나님께서 일구실까? 과거를 돌이켜보자. 언제 가장 영화로웠었는지, 그게 바로 다윗의 시대이고 오늘 드디어 족보들과 사울왕 시대를 거쳐서 다윗 등장합니다. 1절로 3절은 다윗이 있는 헤브론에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왔다라고 했죠. 이거에 대한 비하인드, 그 전 스토리가 있는데 다윗은 사울 왕이 죽고 난 뒤에 유다 백성들이, 유다 지파 사람들이 다윗을 초청했습니다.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그때 30살에 헤브론의 왕이 되었습니다. 나머지 11개의 지파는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계속 통치를 받았습니다. 그러기가 7년 6개월. 굉장히 긴 시간이죠. 11지파와 유다지파 이렇게 따로 움직였지만 7년 반이 지난 뒤에 그 모든 11개의 지파 사람들이 와서 다윗에게 찾아와서 왕이 되어달라고, 사울 왕 시대에도 전쟁에 능했고 우리에게 왕처럼 하셨던 분은 바로 당신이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게 하신다 라고 말씀하셨다 하는 것을 그들의 입으로 말하면서 이스라엘의 대표자들, 장로들이 와서 언약을 맺고 그에게 기름을 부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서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성취되었다. 오늘 3절 말씀 그렇게 끝나지요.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다윗이 사무엘을 통하여서 기름 부음을 받았던 때는 그가 어린 목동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온 이스라엘 백성의 왕이 되는 이 37살이 될 때까지 굉장히 긴 시간이 그에게는 고통스럽고 힘들고 해석이 안 되는 시간들이었던 것을 우리는 사무엘 상하를 보면서 알 수 있잖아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게 꿈도 주시고 어떤 비전도 주셔서 신나게 출발했지만 갈수록 상황은 하나도 안 바뀌거나 혹은 더 힘든 상황들만 마주하게 될 때 우리는 주로 어떤 것을, 어떤 마음을 품게 되나요? 다윗을 보았더니 아니 골리앗, 기름 부음 받은 다음에 골리앗을 쳐, 또 사울의 사위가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 길을 가나 보다 싶었지만 그게 아니라 그때부터 고통은 시작됐죠. 다윗은 광야의 전문가입니다. 왜냐하면 맨날 도망다니면서 거기 어디 굴에 숨어야 되고 어디 수풀 뒤에 숨어야 되고 어디 가서 숨어야 되고 계속 도망자의 인생을 살았는데 그 와중에 또 하나님은 사람들을 막 몇백 명을 보내주셔가지고 다윗 옆에 붙어있게 하셨잖아요. 혼자 도망치는 것도 힘든데, 그런데 또 그 사람들을 또 잘 케어하고 치리하고 벌써 그게 왕이 되게끔 하시는 그 준비 과정을 하셨더라고요. 속에 있는 것들도 단단하게 하셨더라고요. 다윗을 보니까 그 중간에 보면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뭘 원하실까에 늘 초점이 살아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 오늘 우리도 우리가 하나님의 길을 걷는다고 하지만 해석 안 되는 날들을 마주하실 때 좌절, 낙심, 원망이 아니라 오늘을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내가 무엇을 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그것에 대해서 여쭙고 한 발짝씩 걸어가면 우리 하나님의 때에 이렇게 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이 되게 하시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이 우리 귀한 식구들에게 원하시는 그 뜻을 어느 순간 성취하십니다. 그 길을 걸어간 우리가 보여드릴 것은 하나님에 대한 변함없는 순전함, 신뢰이겠지요. 가족 여러분, 우리 아버지는 언약하신 건 반드시 이루세요. 약속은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약속을 하죠. 어쩜 약간 대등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언약은요, 우리는 약속을 지킬 수 없는 우리지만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다윗에게 왕이 되겠다 하시는 것은 다윗이 자격이 돼서가 아닌 것처럼 이스라엘을 너는 내 백성이다라고 하실 때 그들이 자격이 돼서 그렇지 않은 것처럼 우리에게도 너는 내 아들이라고 딸이라고 불러주신 건 내 자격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신 것 또한 내 자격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이시고요. 오늘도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가 더 누리겠죠. 4절부터 보면 이스라엘의 수도 예루살렘, 즉 여부스 사람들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여부스라고도 기록되어 있는 그 예루살렘을 어떻게 탈환했는지가 나옵니다. 여호수아 시대에 가나안 정복하면서 이 땅이 굉장히 좋거든요. 굉장히 이렇게 높아요, 지대가. 그래서 적군도 쉽게 올라올 수 없죠. 잠깐은 점령했다가 다시 여부스 사람들한테 뺏겨가지고 여전히 그들이 살고 있었지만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그걸 딱 넘겨주시더라고요. 여부스 사람들이 너 우리 못 이겨 이랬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면서 다윗성, 시온성, 그리고 여기에다가 예루살렘으로 수도, 그리고 여기다가 성전을 세우게 해주셨죠. 그 모습을 1절로 8절까지 딱 요약을 하면서요. 9절은 뭐라고 했냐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다윗이 강성하여 갈 수 있었던 건 딱 하나다. 만군의 여호와가 함께 계셨기 때문이다. 70년 만에 돌아온 우리들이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만군의 여호와께 눈을 마주치는 일이다. 약속을 성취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는 일이다. 그러면 우리 또한 점점 강성하여질 것이고 회복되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메시지를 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오늘 우리 예배드린 식구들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그것이 내가 오늘을 승리할 수 있는 일이다 라고 하시면서 오늘 어떻게 살까요? 무엇을 기뻐하세요? 이렇게 답을 얻는 귀한 가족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언약을 성취하시죠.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그 시간이 흐른 뒤에 아버지의 타이밍에 이루셨죠. 아버지가 함께 계시니 강성하여졌죠. 하나님, 오늘 예배드린 모든 식구들이 주님 약속하신 말씀 딱 붙잡고 환경이 오늘 당장 안 바뀐다 하더라도 주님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점점 마음도 영도 육도 환경도 강성하여 주게 해주시는 것을 누리는 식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